수향미 2024년산 햅쌀 골든퀸 3호 백미 상등급은 신선한 수확으로 뛰어난 품질을 자랑합니다. 고소한 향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며 밥을 지을 때 온 집안에 퍼지는 향기가 매력적입니다. 쌀알이 고르고 깨끗하게 선별되어 밥맛이 최고이며 밥알이 서로 붙지 않아 식감이 좋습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밥맛이 너무 좋다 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별다른 반찬 없이도 훌륭한 맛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합니다. 이 쌀로 매일의 식사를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수향미 2024년산 햅쌀 골든퀸 3호 백미 특등급은 신선한 향기와 고른 쌀알의 윤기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조리 후에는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이며 밥알이 고슬고슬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을 유지합니다. 다양한 요리와 잘 어울리며 작은 가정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적당한 용량입니다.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생쌀에서도 고소한 냄새가 나고 밥을 지었을 때 쫀득하고 고소한 맛이 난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이 쌀로 매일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 프리미엄 24년 햅쌀 수향미 현미 현미쌀 골드퀸 10kg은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경기도에서 생산된 골드퀸 품종의 현미로 신선한 2024년 햅쌀입니다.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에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골드퀸 품종은 고유의 풍미와 쫄깃한 식감으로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건강한 식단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더담은 2024년산 햅쌀 삼광미는 특등급 품질로 쌀알이 고르고 깨끗하여 밥맛이 뛰어납니다. 윤기와 찰기가 살아있어 밥을 지을 때마다 고소한 향이 퍼지며 식은 밥도 맛있습니다. 20kg 대용량은 경제적이며 10kg은 4인 가족에게 적합합니다. 신선한 햅쌀로 갓 도정한 듯한 신선함이 느껴지며 씻을 때 쌀뜨물이 맑습니다. 구매자들은 쌀의 찰기와 윤기에 만족하며 밥만으로도 맛있다고 평가합니다. 이 쌀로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을 차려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